정신 차려. 그 다음에 26은 알아서 하시고 29번 글쓰기의 개인적 성격이래. 다 당연한 거 아닌가? 글쓰기의 개인적 성격. 자, 모든 글쓰기는 개인적이래. 바로 첫 문장 주제문이죠. More or less 다소 어느 정도 이런 뜻이지. 다소. 심지어 쇼핑 목록도 tell 말해준대. 소유동사죠. 간목 직목. 자, 꽤 많은 것들. Quite a bit. 꽤 많은 이렇게 하면 돼. Quite가 꽤니까. 꽤 약간 이상하죠. 꽤 많은 것을 뭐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그것을 작성한 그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해준다 이 말이야. 쇼핑 목록 자체도. 목록 보면 얘가 뭐 취향이 어떻게 되는지 다 나오잖아요. It seems 해가지고 자, 여기에 대시 생략됐겠죠? 대시 생략했지. 자, 나폴레옹도 잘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았다 이 말이야. 아, 그러면 it이 가져오고 진주어를 생략해 버렸네. Be aware of 알다 알다 인지하다 보이죠? 이 사실이 요게 글쓰기가 어쩐다 개인적이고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해준다는 걸. 아, 문장 받아왔겠지. Given that 고려하면 그가 요구했다 이 말이야. 보는 것을 보여달라고 요구한 거야. 샘플을. 자, 장교에 이거 나폴레옹이니까 장교라고 하셔야죠. Officer. 장교의 글 중에 일부를 보여달라고 요구했다 이 말이야. 뭐 하기 전에 승진시키는 promote 승진시키다. 자, 그 장교를 아이고 to으로죠. 전치사구잖아요. 끊으면 되겠죠. 자, 가장 높은 계급 중에 하나로 예, 계급 rank니까 계급 중에 하나로 승진시키기 전에 야, 글 네가 쓴 것 좀 보여달라 이렇게 요구한 거죠. 그래서 여기 있네. One of the 최상급 복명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요거 요거 어?
대시.
네, 문장이 진주어죠, 문장. 여기 이거인 것 같다. 대시 생략돼 있네.
나폴레옹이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것 같다잖아. 이거 가져. 진주어 that이 생략된 거야. 잘못 나온 건지. 자, 설명문, 그 다음에 논설문, argument니까 주장이니까, 그 다음에 기술문, 그 다음에 서사문, 이 세 가지, 아니, 네 개구나. 이 모든 것들이 여기까지 주어네. 부사, 부사, 가로 하시고. 근데 but으로 해서 부사 두 개를 병렬로 한 거야. gradually하고 이거를 병렬로, 부사를 병렬로. 예? 어. 점진적이지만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거 복수 동사겠죠? but이 요거 단어 두 개를 병렬로. 자, 우리에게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다 이 말이야. 글을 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똑같이 똑같이 reveal 드러내는 거. 자, 봐봐. 드러내고 있다야. 똑같이 이게 현분이죠, 현분. 드러내고 있다. 현분. 현분 주어 아니겠지. 동명사 아니다. 이거 동명사 아니야. 조심해. 주어가 뒤에 가 있잖아. 현분 보어죠, 지금. 보어도치야. 아이고. 보어도치로 지금 주격 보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동사 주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작가의 선택이 드러내고 있대. 드러내고 있대. 똑같이. 자, 뭐에 대한 선택이야? 얘 of 전치사로 요 꾸몄겠지. 여기까지. 근데 주어가 나열되어 있네. 세 개로. 자, 보이죠? 주어가 지금 작가의 주제에 대한 선택 하나, 그 다음에 지식에 대한 깊이 두 개죠. 보여지는 이거 뒤에서 꾸미고 있고 체크하시고 주어 2 and로 해서 the skill이 주어 3. 네, with which 챙기시고 어법 여기서 챙기면 되겠네. 자, 그래서 주어가 세 개니까 지금 복수 are를 썼어. are를 주제에 대한 작가의 선택, 그 다음에 보여지는 예, displayed가 뒤에서 이것도 어법 챙기고 예, 보여지는 지식의 깊이. 이제 글 쓴 사람의 지식의 깊이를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기술이네. 어떤 자, 재료가 형성되는, 소재가 형성되는, 가지고 형성하니까 with which 써야지, 얘들아. With which 생기시고 이런 기술. 자, material 소재로 하시면 되고. 소재가 형성되는 그런 능력, 기술. 똑같은 소재를 주고 글을 쓰라고 해도 다 글 쓰는 실력에 따라 다르게 글이 써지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조심해. 이거 챙기면 되겠죠.
아, 챙기시고 보어도 치고 주어가 쭉쭉 있는데 주어가 지금 어법이 이것도 챙기고 이것도 챙겨야 되니까. 자, 이 모든 것이 앞 문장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진짜로 그렇다면 그러면 너는 may well 마땅히 당연히 당연히 뭐뭐하다 아마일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 may well 적고 may as well하고 구분하시고 운동이 요건 쓰시고 may as well as가 가운데 들어간 거야. as br br는 차라리 A 하는 게 낫다. 이거고 지금 있는 건 may well이야. 당연하다. 마땅히 뭐뭐하다 아마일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 이거랑 이거 구분해라 이 말이야. 해석할 때 여기는 may 요거죠 요거. 너는 마땅히 물을 것이다 이 말이야. 왜 이런 특정한 글쓰기의 일부가 어쩐다. 자, 불려지는지. 왜 이런 특정한 글쓰기의 일부가 불려져? 뭐라고? 여기 뭐 개인적인 아, 밑에 있구나. 개인적이라고 불려지는지 그 이유를 어쩐다. 묻는 것이 마땅하다 이 말이야. 그 답은 이유를 물었지. 그러면 답해야지. that 이하다 이 말이야. 개인적인 요소가 항상 어쩐다. 존재하는 거죠. 이 present 여기서는 존재하는. 자, 산문 속에 에세이 속에 항상 존재한다 이 말이야. 그리고 다양하다. 그러면 지금 동사가 이거랑 이걸로 해서 but으로 병렬로 했네. 아까는 부사 병렬로 했고 이번엔 동사구를 병렬로 해. 자, 아주 widely니까 다양하다 이 말이야. 뭐에서? 모기다 모기. 아이고. Prominence 좋고 두드러지는 거야. 두드러진 중요성, 명성 다 되고 뜻 다 이 뜻이다. 다 적고 명성 현장 많이 나오죠 이 뜻으로. Prominent 형용사 많이 봤지. Prominent 저명한.
자, 그것이 자, 이런 개인적인 요소가 its가 개인적 요소잖아요. 개인적 요소의 이 두드러짐이 아주 다양하다. 이렇게 하면 돼. 어. 아이고. 이 its가 앞에 있는 개인적 요소겠죠. 그러면 넣어서 해석하면 개인적 요소의 두드러짐. 첫 번째 있는 게 이것 뜻이야. 두드러짐이 아주 매우 다양하다 이 말이야. 이렇게. 어법이 살짝 들어가 있다. 어법이. 요거 챙기면 되고. 풀어보자.